안녕하세요. 씨티라이프 채널의 박PD입니다. 저희 채널은 부동산 정책에 대한 해석과 부동산 상권분석, 부동산 계약 시 필요한 정보 제공 등을 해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채널입니다. 많은 사랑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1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개인 유튜버를 촬영할 수 있는 장비를 구매를 했는데요. 가성비로서는 좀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. 여기 안에 삼각대가 들어있는데 다리가 조금 더 길었으면 촬영하기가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고요. 조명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각 조명이 있는데 그것도 구매하시면은 조금 더 촬영 화질이나 조금 촬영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